자, 얘 보자마자 이거 삼의 x제곱으로 나눌 거야. 이렇게 받아들여야 돼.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문제야. 자, 삼의 x제곱 나눠봐. 그럼 삼의 x제곱. 얘는 삼이죠. 빼기. 얘가 삼의 마이너스 x제곱이죠. 그럼 요거 이렇게 이항하고 요거 이렇게 이항하면 이제는 우리가 풀었던 문제. 이해하는 겁니까? 조건만 이렇게 딱 변형하고 나면 지금 뭐 안 풀어도 될 것 같은데 내가 할 수 있을까? 이제? 더 할까? 이거 삼의 이엑스, 삼의 마이너스 이엑스는 삼의 x, 삼의 마이너스 x를 제곱한 다음에 빼기 이 하면 돼. 이거, 이거 얼마예요? 칠이지. 그러면 삼의 사엑스, 삼의 마이너스 사엑스는 그럼 칠의 제곱에 빼기 이 하면 되죠? 이렇게. 맞아요? 그럼 얘는 사십구에서 사십칠이네요. 그럼 얘가 사십칠이고 어, 얘는 삼이고 그럼 답은 사분의 사십팔 나누면 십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